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 팔십칠 세가 되신 배우 김영옥 할머니와 가수 임영웅 씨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김영옥 할머니가 직접 운영하는 온라인 영상 채널에 특별한 영상이 올라와 많은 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김영옥 할머니는 임영웅 씨의 열렬한 팬으로 유명하신데요. 이번에 생애 처음으로 임영웅 씨의 생일을 축하하는 팬들 모임 장소를 방문하셨습니다. 할머니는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시며 나하고 동지들을 이렇게 장소로 만나러 간 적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더욱 감동적인 것은 그곳에서 만난 다른 팬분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팬분들은 김영옥 할머니를 보자마자 너무 뵙고 싶었다. 영광이다라며 진심으로 반가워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도 여러분이 보고 싶었다. 임영웅을 좋아하지 않나. 우리 동족이니까라고 답하시며 함께 기뻐하셨어요. 김영옥 할머니는 임영웅 씨의 무대 영상을 보시며 아기 같다고 표현하셨는데요. 그러면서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다. 기회가 된다면 부지런히 보고 가야지라는 마음으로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진정한 팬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나요? 한편으로는 할머니가 전해주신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김영옥 할머니는 지금까지 임영웅 씨를 세 번 직접 만나셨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감동적인 순간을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날 새벽 삼 시에 녹화가 끝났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계단에서 할머니 방까지 직접 모셔다 드렸다고 해요. 할머니가 안쓰럽고 힘들 것 같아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는데도 임영웅 씨는 아우 아니에요 라고 하시며 끝까지 옆에서 이야기를 나누며 배웅해드렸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임영웅 씨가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 드신 분을 진심으로 배려하고 예의를 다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그날 모임에서는 재미있는 일도 있었습니다. 임영웅 씨와 관련된 물건을 선물로 주는 복권 행사가 있었는데요. 김영옥 할머니가 계속 오 등만 당첨되시자 약 올라서 안 되겠다. 왜 이렇게 오 등만 있냐? 속상하다며 귀여운 반응을 보이셨어요. 결국 다시 도전해서 사 등에 당첨되어 임영웅 씨의 포스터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김영옥 할머니는 임영웅 씨의 팬들을 보며 이런 열정을 가진 팬클럽이 더 궁금하다. 임영웅이 정말 좋은 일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팔십칠 세의 나이에도 좋아하는 가수를 향한 순수한 마음을 잃지 않으신 김영옥 할머니의 모습과 어르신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배려하는 임영웅 씨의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앞으로도 이런 따뜻한 만남들이 계속 이어져서 많은 분들에게 행복을 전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두 분을 함께 응원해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